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동작구 수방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사전청약은 거의 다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전청약은 희망에 기대는 것이고 보험의 성격과 같습니다. 본질적 문제가 분양 시기와 분양가가 확정되지 않아서 이 매도 타이밍도 잡기 쉽지 않다는 것에 있습니다. 게다가 이 뉴홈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면 알아두셔야 될 게 나눔, 선택, 그리고 이번에 수방사가 분양하는 일반형을 알아둬야 됩니다. 이 나눔과 선택형은 주택 소유에 대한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내 집 마련용은 아닙니다. 투자용도 아닙니다. 주거 안정성, 저렴한 가격으로 주거의 안정성을 꾀한다는 부분에서는 아주 찬성을 하지만 내 집 마련 소유의 형태 또는 투자를 한다, 아닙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거나 투자용으로 검토하시는 분들은 아예 안 맞는 상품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작구 수방사는 왜 봐야 되냐? 이 뉴홈에서 공급하는 최초의 추첨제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추첨제라고 하냐면 일반 공급에서 추첨제가 이십 퍼센트 처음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 얘기는 가장 마지막에 할게요. 우선 상품성 자체에 대한 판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리조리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도를 보시면 아주 좋죠. 일 호선이 지나가는 바로 아래쪽에 있습니다. 한강이 보입니다. 노들섬도 보입니다. 동작구 수방사 군부지 공동주택 설계 공모란에 출처를 타고 들어가시면 조감도가 보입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일, 이, 삼 동이 사전청약 대상인 것이고 왼쪽에 사 동, 오 동은 군관사로 칠십사 형을 분양을 하는데 이번 사전청약에서는 제외입니다. 중간에 멀리 보이는 이 다리가 원효대교, 그리고 철길 넘어가서는 이쯤에 이제 노들섬이 보이겠죠. 이렇게 보면 아주 예쁘고요. 다른 쪽에서도 보니까 이 스카이 브릿지가 반포도 연상을 시킵니다. 너무 예뻐 보이죠. 한강이 쫙 보이고요. 뉴홈에 들어가면 아직 그 단지 배치도하고 평면도가 정확하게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정도를 보시고 판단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북쪽이 위쪽이라서 한강이 북서향으로 보입니다. 타워형에서는 거실과 안방 부분에서 북동향으로 보입니다. 역시 북서향으로 작은 방이 보일 수 있고 이쪽 포배 판상형에서는 북서향으로 다 보입니다. 아래쪽 타워형에서는 거실과 안방에서 한강 조망 가능하고요. 옆으로 넘어가면 이동에서 남동향은 땅이 많이 보이겠지만 소파를 이렇게 배치하면 비껴가는 쪽에 예, 북동향으로 한강이 보일 수 있습니다. 역시 타워형에서도 거실과 안방 그리고 작은 방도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이쪽 라인에서는 아무래도 시야가 앞동에 좀 가리겠죠. 가립니다. 이 아, 거실에서 보게 되면 시야가 이렇게 뻗어나가겠죠. 일단 한강은 보인다. 아래쪽 타워형에서도 거실과 안방에 조망이 나옵니다. 아래쪽 일 동으로 가면요, 타워형 부근에 거실 안방 보이고 안방과 거실에서는 거의 조망이 안 나오겠죠. 대신에 작은 방 두 개에서는 조망이 나옵니다. 이쪽에 안방과 거실이 철길을 넘어서 보이는 이쪽 view는 나올지 말지는, 어, 이 동사가 너무 이격이 적기 때문에 미지수입니다. 아래쪽 이 포배 판상형 라인은 주방, 창, 드레스룸을 통해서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뉴홈에서 이렇게 이제 나온 부분을 제가 어, 잘라내서 단지 배출에 붙인 거예요. 포베 판상형 좋습니다. 드레스룸도 여유롭고 현관에 팬트리도 있어서 설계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타워형도 이 타워형 치고 드레스룸이 넓게 빠져 있고 현관에 팬트리까지 줘서 이 설계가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좀 줌 아웃을 해서 보면요, 래미안 트윈파크가 바로 옆에 있고 한강이 조망이 된다는 이 북서, 북, 북동, 예, 동향 쪽을 보는 면에서는 어느 정도 기대가 가능하겠습니다. 요리조리 살펴보는 거예요. 물론 당첨은 어렵지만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간을 줄이는 목표를 갖고 이것을 준비했습니다. 포베 판상형에 포함된 라인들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타워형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뉴스와 저의 멘트도 보시면 오억이 싸다라고 하는데 맞아요. 실제로 현재 이월 달에 십삼억 육천까지 거래가 된 것이 있고, 이 매매는 십삼억부터 시작이라서 십이억 후반대에서 거래가 될 법합니다. 분양가가 팔억 칠천이라고 하면 약 사억 정도 저렴한 것이고, 나중에 완공이 되고 더 살기 좋은 게 확 느껴지면 옆에 있는 래미안 트윈파크보다는 분명히 가격 상승이 더 있겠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뉴홈에서 공급하는 일반형에 대한 고찰이 필요한데, 우선 이번 공급은 오백오십육 세대 예정분에서 이백오십오 개를 분양합니다. 나머지 빠지는 것은 어디냐? 행복주택에서 팔십오 세대, 군관사로 이백팔 세대가 빠집니다. 군관사는 칠십사 형으로 공급이 되고 이번에 사전청약은 오십구 제곱만 분양하는 거죠. 그리고 추정 분양가고 실제 분양가 사정에 불과하고 나중에 추후 변동 예상되는 부분, 본청약 시기는 내년 구월이다. 이거 알고 가셔야 됩니다. 분양가격이 팔억 칠천이백이십오만 원이 예정되어 있지만 이거는 변동 가능성이 있다. 내려가진 않고 무조건 더 올라가겠죠. 십억까지 올라간다고 해도 가성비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일반 공급이 칠십구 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쪼개집니다. 어떻게 쪼개지냐면요, 일반 공급 물량의 이십 퍼센트가 추첨제로 쪼개집니다. 즉 칠십구 개 중에 납입예치금 인정순으로 높은 금액은요 팔십 퍼센트, 그 다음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추첨입니다. 이 추첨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갖고 있는데 실제로는 추첨제로는 열다섯 세대만 공급, 예치금 순으로는 육십사 세대를 공급합니다. 이것만 놓고 보죠. 서울에서 과연 청약에 몇 명이 들어올까? 만 오천 명이 지원하게 되면요, 경쟁률이 그냥 천 대 일입니다. 당첨 가능성 영 점 일 퍼센트. 물론 디테일하게 계산을 하면 돼요. 만 오천 명 중에 육십사 명이 당첨된 숫자 가지고 나누기 십오 하게 되면 뭐 구백 몇십 대 일 나오겠지만 네, 대세의 지장은 거의 없고, 이 정도의, 어, 경쟁은 알고 가신다 라고 보는 겁니다. 본래는 생애 최초 공급이 이 공공분양 일반형에서는 삼십 퍼센트였고 신혼부부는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이 오 퍼센트와 십 퍼센트를 떼서 일반 공급에 붙인 겁니다. 그래서 최종 십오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로 바뀐 거죠. 이 상황에서 이거의 배경은 청년 무주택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의 기회를 확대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오십만 호가 아니라 원래 예정된 분은 만 세대도 채 안 됩니다. 너무 헷갈리는 게 뭐냐면 사전 청약을 검색했을 때 들어가서 나오는 홈페이지의 예정 공급은요, 이번에 분양하는 예정 이천 세대, 구월달에 예정 삼천삼백 세대, 그리고 올해 말에 분양하는 거 사천팔백 세대 더하면 일만 백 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십만 호 예정 중에 올해가 일단 만 세대입니다. 굉장히 작은 숫자. 네이버에 삼 기 신도시를 검색해서 들어가면 두 개가 뜹니다. 사전 청약을 가면 바로 이전 페이지에 봤던 그 내용이 나오는 것이고, 삼 기 신도시 자체로 들어가게 되면 또 다른 내용들이 나오죠. 이번에 상반기에 삼천칠백 개, 하반기에 또 삼천칠백 개, 이게 겹치기도 하고 추가가 된 부분도 있긴 한데 이 숫자를 더하면 칠천사백 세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헷갈리게 만들어 놓은 거죠. 삼 기 신도시 홈페이지 별도, 뉴홈이 보이는 이 사전청약 홈페이지가 별도, 너무너무 헷갈립니다. 그럼 돌아와서 당첨은 누가 되냐? 이 당첨선이란 게 있어요. 어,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을 먼저 공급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가장 인기가 많았던 고양 창릉지구의 에스 파이브 블록 팔십사 타입의 이천사백칠십만 원의 당첨컷이 나왔습니다. 일반 공급 기준에선 거고요. 얼마나 많이 부은 통장이냐? 이십 년하고도 칠 개월을 부어야지만 이천사백칠십만 원이 예치가 가능합니다. 신혼부부는 어땠냐? 십일 점, 다자녀는 팔십오 점. 그래서 이번에 서울 청약, 이번에 동작구 수방사 서울 거주자들 대상으로만 공급하는 이 사전청약에서는 당첨선이 다자녀 특별공급 백 점 만점 중에 팔십오 점, 신혼부부 특별공급 십삼 점 만점 중에 십이 점 이상, 노부모 특별공급 이것도 청약 예치금 순서인데 역시 이천오백 이상, 일반 공급에서는 이천팔백, 즉 이십오 년 된 통장이 최저 당첨 컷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청약 저축 통장만 당첨이 되고요. 주택 청약 종합저축은 당첨이 안 되는 구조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주택 청약 종합저축이라는 것은 이천구 년도 오월부터 가입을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 되어서 총 천육백구십만 원, 백육십구 개월이 지났습니다. 월 납입 인정액이 십만 원이 최대다 보니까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자가 쉬지 않고 월 십만 원씩 부었을 때 최대 스펙은 천육백구십만 원. 근데 앞서서 방금 이천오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 얘기를 했잖아요. 그 사람들은 다 어디서 나오냐? 바로 청약저축에서 나옵니다. 사월 말 기준에서 청약저축 서울 내 가입자가 십사만 구천 명 정도 됩니다. 십오만 명이라고 잡는 거죠. 이 사람들은 무조건 종합저축 가입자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부모 특별공급이든 일반 공급 내 청약 예치금 순서대로 당첨이 가능한 분들은 종합저축 가입자는 절대 없고 추첨제는 일부 있겠지만 전부 다 청약저축 가입자에서 나옵니다. 이래서 이 사전청약의 개념, 이 아주 쥐꼬리만하게 분양하는 공급 세대에서 예치금 순서, 그리고 다자녀 특별공급이나 신혼부부 특별공급처럼 자녀가 많고 소득은 작고 자산은 없는 분들이 아주 바늘구멍으로 당첨될 만한 구조란 것이죠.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면요, 사전청약을 통해서 주거 안정성을 꾀할 분들은 별도로 계시는 거고, 빠른 판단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거나 또는 추가 매수를 통해 투자용으로 하실 분들은 이 사전청약 자체를 건너뛰고 가시는 게 멘탈과 추후 투자 인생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동작구 수방사 이상 마치고 여러분들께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